자, 이렇게 Don't Lie 투 오랜만이죠?
누구세요?
저도 잘 모르겠어요.
왜? 일단은 시작부터 세 명이 간절해졌어.
누구세요?
이번에 진짜 괜찮은 생명보험 하나 가겠다.
네. 아, 요즘 그 생각으로 다 이거 한 거야.
그거 다 한순간이야.
스타일리스트 누나가 줬잖아.
세트 골라겠다.
난 어제 샤워 두 번 했어.
불씨 검문이 있겠습니다.
아, 왜요? 내가 두 번 했다니까. 아니, 왜 이걸 고민해?
너무 좋아, 진짜.
나 두 번 했어요, 샤워.
아, 진짜 최고야. 불평 없이.
아니.
와, 타이밍 너무 좋다.
자, 도겸이, 도겸이가 샤워를 두 번 했을까요?
두 번.
당신은 어제 샤워를 두 번 했습니까?
네.
진짜?
지금 거짓말 치고 있는 거잖아.
아, 거짓말을 못한 걸 수도 있지.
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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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어제 한 번 했는데?
와, 너무 어렵다.
찾는 거야! 좋았어, 얘들아! 찾는 거야! 어디야? 냉장고야? 아닐 거야! 그럴 수가 없어.
야, 저, 저 안에 봐봐.
아니야, 없어.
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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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
근데 우리가 지금 여기서 시민인 걸 빨리 밝혀도 좋은 건가?
자, 지금 제 백 퍼센트다.
밝히는 게 아니지, 그냥 시민이라고.
야, 얘들아, 얘들아. 왔다, 왔다, 승관이다. 승관이다, 승관이.
마피아에 대해 설명할 수 있는.
와. 석순 톡, 승석 톡, 에브리 톡, 캐럿 톡.
아니 근데 나는 이거 거짓말을 못 하는데 이 거짓말 게임을 못 하겠어.
형이 제일 잘하잖아.
진짜 거짓말이다.
그러니까 이게 거짓말이야.
이게 거짓말이다.
아.
난 사실 육오년생이야.
불씨 검문이 있겠습니다.
잠깐만. 아니 왜?
야, 너 육오년생이면 우리 아버지랑 동갑이야.
당신은 육오년생입니까?
네?
아니야. 아니야, 이게 끝난 거야. 거짓이었어야 돼.
너 왜 육오년생이야?
제가 요즘 연기를 배워요. 연기 배우는데요. 어렵네요. 나 이러다가 진짜 이미지 큰일 나는데. 아. 뭐, 뭐 순수한 거지 뭐.
시작.